어, 갈게 나야.
오!
넌 이길 수 있다.
와!
와!
어디 어디 어디.
미드. 어?
와!
어 뭐야? 와, 헤드 형 헤드.
와!
이야, 나이스.
Beautiful shot! Oh my god. 이건 백오십만 했다.
인정. 크. 뭐야, 피케드형한테 연락 왔는데? 블루야 글옵 할래? 나 이 게임 해달라는 사람 진짜 많았는데 우리 같은 킹 반인이 가능할까? 너 요즘 할 게임 없어서 고민하고 있지. 와서 즐겨서. 백오십만 유튜버 김블루입니다.
아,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백오십만 유튜버 김블루씨? 들어와.
일 대일로 그냥 속성 강의해.
안 되는데? 응. 머가리 따서 이거 총 빼서 하나.
어, 먹었어.
그렇지? 일로 와. 블루 라인 들어와.
어딨어 형? 누가 형이야?
나 여기 점프하는 애.
다 점프하는데? <laughs>
아니, 총 그냥 쏴봐.
마우스
그럼 뭔가 좀 이상할 거야.
미친놈인가 봐.
오, 뭐야?
이게 총알이 위로 나가. 지가 알아서.
이거 총알이 내 중에 중간을 조준하는데 차가 총이 위로 간다?
여기에 프라이드 치킨이 하나 있거든? 핑크 치킨이 하나 있어.
<laughs> 켄터키가 있네. 어.
터진다?
오, 뭐야?
<laughs>
잘한다. 나쁜 놈들아. 대박.
어.
뭐야, 나 조디악씨 언제 죽임?
아니, 아니, 더 쏴, 더 쏴.
<laughs> 아, 옛날에 배그한 느낌 나. 약간 좀 설레는데?
소총 가서 애답이요.
소총.
소총이구나. 일단 개 비싸. 오.
오. 조디악 어디 있어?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을 매일 두 명에게 드립니다. 개꿀? 아, 우리 팀이야. <gasps> 죽일 뻔.
우리 팀이었네. 어, 어.
아무리 보시라지만 갈릴 소총 들려주는 건 너무하지 않냐? 오, 나이스! 어떻게 맞았냐?
오, 뭐야? 잡았어?
이거 잘하겠는데 이거?
아유, 이게 유전은 어쩔 수 없다 이 말이.
이제 잘할 거야.
와.
김블루 혼자 남았다.
아! 당했어.
어, 마사색 농락하네.
이거를 괴롭혀?
근데
해놓고 나 한시 좀 갔다 올게.
아싸, 김블루 이 게임 졸라 못하네. 이 게임 존나 갈궈야겠다.
뭐라고?
아, <laughs> 있었어?
아, 나 지금 갔다 왔는데 갔다 오자마자 듣는 첫 마디가 조디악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야, 너 또 빨라.
한때 제발 놀아줘 하던 그분 어디 가시고 이제
아, 그때 저희 저 많이 당신 사랑했죠. 예.
빅헤드 형 아래에 있다고 머리 굵어져서 이제 우물한 개구리가 지금 감히 태양 앞에서 동네북이라니.
오늘 동네북 블루짱.
죽었다.
죽으셨다고요 벌써? 아,
아, 대박.
<laughs>
와, 뭐야? 느낌 개 잘하네 있네.
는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잘하는 사람이 왜 우리랑 만나는 거야?
나? 너도 배그 잘하지만 못하는 사람 만날 때 있잖아.
우리
하지만 이거는 경쟁전이잖아.
배그는 늘 경쟁이잖아.
어, 미안해요.
옵치는 안 그러잖아.
옵치? 아니야, 옵치는 망게임이라.
총 없는 사람. 총 줄, 총 줄게.
얘 살 거임. 샀음 샀음.
어, 따, 따?
답.
어?
절대 답사.
Flex 해버렸네.
야,
<laughs>
그럼 무조건 flex지.
미드가, 미드가, 블루야, 미드가, 미드가.
Mid 가 mid 가.
거기 봐, 거기 봐. 그 구멍으로 다 봐, 다 봐.
어차피 쟤네 땀 없어. 쟤네 땀 없어.
Nice.
쏴, 쏴, 쏴.
따 따. 어딨어? 아 따 좋아.
와?
예찬 쫄?
Nice.
예찬 쫄? 예찬 쫄?
난 쫄이란 단어를 몰라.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어디 어디 어디?
Mid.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와 헤드 형 헤드.
와우.
Wow, beautiful shot!
이야, nice.
Oh my god!
<laughs> 헤드 형 헤드 갔어. <laughs>
Beautiful headshot, 김블루.
어디야?
어, 뭐야? 그 지하로 가는
어, 오른쪽 B B. 아니 또.
저 뭐야? 우리 팀이야?
아니 <laughs> 왜 이 팀 킬하냐 계속.
아, 블루야, 아파.
동굴 동굴 들어가서 동굴 오른쪽 블루야. 그 우리 팀이야? 어, 그 위에 적, 그 위에 적.
어, 알았다.
그렇지.
어.
어.
와, nice. 엠브이피야, 엠브이피.
저기 엠브이피지 적팀의 육십 퍼센트도 추출하고 우리 팀의 육십 퍼센트도 추출했으니까 그지?
<laughs> 그럼 그럼 너무 잘하고.
야, 블루야.
어.
거의 다 잡네?
어, 어, 엉덩이가 너무, 너무 아파.
<laughs> 미안해.
<laughs> 블루야, 땀 줄게, 땀 줄게.
쟤 왜 이렇게 잘해?
다시 있어, 땀 줄게.
오케이 좋아.
애답 애답 공급하는 거 봐라. 아,
오! 연막 가렸는데 죽였어.
mid 둘, mid 둘. Mid mid.
Mid 중앙.
올라.
아래 아래.
도대체 마사님은 이 총으로 어떻게 사람을 잡았던 건가?
한 대.
어디 있는데? B?
그 mid, mid에 있던 애.
음 B. 오 nice.
이제 last 사십오.
사십오가 뭔데?
체력.
오, 아, 오, 아, 아우 씨.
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여기 적 있나봐 적. 우리 팀이 자꾸 죽어.
아니 나는 한 대 때렸. 아니 보통 저기서 시비 안 걸거든? 저 앵간하면 지는 곳이라.
어이씨, 뭐야, 너!
어? <laughs> 꼬, 꼬에 살아있어?
말을.
멀쩡하지?
아직까지 머리는 안 뚫리.
어.
아우 씨.
<laughs>
그냥 싸워, 김블루. 나 돈 쌓고 있어, 돈 쌓고 있어.
오케이. 아
학살
아, 아,
비켜.
중입니다.
야, 나 밴당해.
<laughs>
<laughs> 밴당해. 아이, 내 반피 만들었어.
친구.
미친 거 아니야?
Nice.
살았으면 됐죠?
왜 살아있잖아.
그건 맞지? 죽진 않았지. 내장이 조금 흘러나왔을 뿐.
좀 흘러나올 수 있지.
어, 내 aim이 legend였어, 방금. Nice.
Nice.
어, nice.
아, 이 새끼 자꾸 숨어 있어.
Nice.
Nice.
아니 김블루 aim 좀 볼까?
아, 씨.
김블루 역실 좀 볼까?
그걸로 나올 거야, 블루.
우.
오.
와, 뭐야, 어떻게 잡았는데, 마사님 저거.
느낌 왔다.
우. 어, 발소리 블루야. B. 어.
좋아, 살았어.
삥, 삥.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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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한 명 했어. 한 명 했어. 잘 버텼어. 어, 좋아. 그쪽 각, 그런 각 좋아.
아니다.
와. 야, 내가 제일 잘한다. 뭐해?
<laughs>
벌써?
<laughs> 아니 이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디악 씨 빼고 다 뭐하냐고.
어.
아 비키라고 진짜 찔 죽이네.
<laughs> 그치.
일 등 안 하면 죽으라.
그 블루야, 너 아까 바른말 고운말 하자고 하지 않냐 방송에서?
나밖에 안 하지 이거.
야, 이제 티킬 그만해라, 불러야. 너 밴당한다, 야.
아 맞아. 팀킬 많이 하면 강퇴당해 게임.
아닌데?
아니 A도 있어. A롱.
에이 셋, 에이 셋, 에이 셋.
B 너무 많은데?
라스트.
아 아유
어허!
어?
아유 아, 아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나이스, 불러, 에이, 에이.
어,
어 그래?
떨군가?
걸로 올 거야. 아니야, 걸로 안 올 수도 있어.
별로 오락률이 커, 근데 뒤로.
어.
어.
뒤,
뒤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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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있다.
아니야, 거기 아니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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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블루야.
그렇지.
와.
어.
와!
어.
재밌다.
우리 이제 테러로 간다.
총, 폭탄 설치하는 거지.
야, 이 시작 무조건 무조건 대글. 대글 아니면 총살할 거임.
어? 나 총, 총살각.
어?
야, 조디야 총살해.
총살해.
대글 아니야.
야, 이거 모르냐? 갓송베레타?
아, 그건 인정. 아, 그건 인정.
아.
인정. 와, 그치 그치 그치. 응?
김블루 왜 안 샀어, 덱을?
나 그거 뭐 갑바 사라에 갑바 샀었는데.
총살해.
<laughs> 제발 제발
총살해.
총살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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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제발
덱을 안 사?
죽여.
나 이거밖에 없어요.
어디 이런 적폐 같은.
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 레벨 이 기념으로.
바꿔. 덱을 써.
어 고맙습니다. 총살해.
어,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어?
<laughs> 이걸 맞아 아니야 확인해.
<laughs>
이거 이걸 아니지.
이거 이글이에요.
아니 저기 조디아님 구경만 하세요?
이글이에요.
<laughs> 조디아 개띠껍네.
앞장서.
설치해!
야, 오른.
그 번호
아.
바닥 보고, 바닥 보고.
칠삼오오육공팔. 그렇지.
묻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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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래, 이제 다 죽여.
날았어. 미쳤나봤어.
어!
야.
대박.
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나 애답 줘.
블루 어딨냐? 주세요 해봐. 주세요.
주세요. 호.
오케이. 아,
나, 나 튕겼어.
어?
블루가 쏘고 블루가 튕긴 거야?
너, 너.
아니 멍청아.
팀킬 하나 튕겼어.
<laughs> 괜찮아, 블루
밴당했는데 시간 삼십 분
응.
팀 계정 한 삼십 개 있어.
밴이야.
나 왜 튕김? 나 왜 밴임?
너 팀킬에서요. 아까 아마 그게 컸을걸? 조디야 길 막는다고 칼로 쏘신.
쌓고 있어, 돈 쌓고 있어.
오케이. 아 비켜.
아, 아.
<laughs>
<laughs> 두 번이나 뒤졌어.
이왕 쏘실 거면 좀 더 세게 쏘셔서 죽여버려.
블루님 구경 말고 빨리 나가서 아이디 좀 하나 사오세요.
아 사올게 그러면은.
맞기만 해, 맞기만 해. 시간, 시간 끌어.
스팀 아이디 한 두 개 있기 때문에 팀에서 밴당하면 어떡하냐. 에이 그게 말입니까?
해제한다, 해제한다.
댓글 아닌 사람 다 참, 참수형이야.
대결 아님 참수.
뭐야, 왜 백오십 원이야?
미드, 미드.
왜 백오십 원이야?
<laughs> 참수시키자.
<laughs> 블루 팀킬 안 하는 거 봐. <laughs>
그럼 내가 삐따.
니가 삐 따줘, 니가 삐 따줘.
오케이 오케이.
스나 먼저 가, 스나 먼저 가. 이거 스나 개꿀이야, 이거.
우리 스나 없어졌어.
여기 뭐 여기가 아니야?
우리 스나 어디 갔어요?
뒤치기 온다, 뒤치기 온다.
<laughs>
가, 가자, 야. 야, 마사야, 뛰어봐.
블루야 뒤치기 와.
마사야, 올라가라. 어, 있다, 있다, 미드에 있잖아.
뒤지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뚫자, 뚫자.
오케이, 하나 잡고.
누가 포기지?
Planting.
어, 갈게 나야.
엄마테.
나이스.
오!
와우.
와우.
아,
와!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박, 야, 씨포 내놔.
애답 삼.
너, 너 갑바는 샀니?
안 삼.
아.
테러리스트 제압하러 가는데 왜 우리 사비로 사야 됨 총? 개바 아님?
우리랑.
원래 야 저거 미국은 저거 뭐야?
어, 뭐야.
내가 성광 까줄게. 내가 나가라면 나가. 나가 나가 물러야 나가 나가 싸워.
땀한테 앞장 세우고 싸우라 그러는 건 너무 <laughs> 너무 위험.
여기 어딘데?
저거 정글이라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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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정글의 사람?
어?
빼 빼 빼 빼 빼 빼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전방에 김블루 샷발 발사.
저 그걸 째면 와 무조건 물러.
여기야?
연막이네.
Nope. Nope. 아, 아파요.
아, 내가 잡았구나.
마사야 저쪽 째줘. 상대 기지 쪽.
어, 뭐야, 우리 팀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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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어디야?
이거 터지면 우리 이기는 거임?
아.
어?
오케이.
아, 으, 으,
이제
어, 뭐야?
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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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려
김블루
정글 안에
도망쳐!
터진다.
도망쳐! 도망쳐!
으아!
도망쳐!
글로 가면 죽어.
오, 나이스.
오, 피.
지금 죽어. 오, 나이스.
아, 뭐야?
오, 너 총
<laughs> 잡았어.
<laughs>
잃어버릴 뻔했어. 지금 죽어도 총 잃어.
나 너무 잘해.
아이고.
이거 B 한번 더 뚫자 야. 가.
어떡하지?
나이스.
어우.
가. 돌자 돌자.
나이스.
왔어, 있어, 또 있어. 잡음.
오케이. 뚫자 그럼. 잡았으면 뚫자.
어, 미안.
어이?
<laughs>
어, 미안.
음, 피했어.
내가 본 유치한 싸움 중에 가장 유치해.
칭찬이지?
어, 터지는 거 아니야?
뭐야? 아, 형! 아, 형! 나 더럽게 할 거야?
하지만 김블루는 쫄려서 지금 팀 킬 못하고 있어.
나 쏠라다 참았어, 지금.
<laughs> 또, 또 밴당할까봐.
강퇴당한 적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차이.
<laughs>
아, 생각보다 무난하죠?
저기 님들 다 지르세요?
우리
예. 돈 아낄 필요가 없네. 대글도 사야겠다.
따따따따 다 샀다. 아.
아, 답, 답, 답.
어, 욜로 하자.
답, 답.
<laughs> 아, 좋아요.
이번 판. 오케이. 아니,
퓨.
다 하늘나라 갔어.
와, 와, 또 있네.
미국 갔다고.
와, 또 있네.
어디?
쟤네 집.
A 사이트에 있어 사이트.
쟤네 집.
설대에서 설대, 설대.
쟤네 집이거나 이 사이트.
씹어 봤으니까 아마 숨어있지 않을까? 와, 저기 있네.
오, 있다. 어차피 한 방, 어차피 한 방.
넌 이길 수 없다.
와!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지려버려?
오케이, 백오십만 유튜버 인정해드릴게요, 이거는.
지렸다.
예, 백오십만 썼다.
아, 이 정도는 써야죠, 선생님.
이건 백오십만 했다.
인정. 크.
뭐 필요한 사람 써요?
진짜 답 쓸게 그럼. 가짜 답.
어, 이거 잘못 던졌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필요한 사람 써.
아,
어우, 뭐해, <laughs> 뭐해.
<laughs>
와, 프로 진짜.
아, 잘못 던진 거 맞지?
유튜브각을 위해서.
에이, 유튜브 각이었으면 수류탄 던졌지, 바보들아.
오, 정말 양심 없는.
어, 인정. 크. 보여준다. 데저트 이글 오연속 헤드 보여줌.
뭐야? 달려 마세요 이거?
오!
뭐야?
음, 달려.
오!
얘들
오케이.
빙고 같은.
<laughs> 보여줬지 봤어?
킬! 킬! 칼! 칼!
아, 테이저. 아니, 아,
아!
아, 오케이, 스거링.
어, 와.
이 정도면 영상 다 뽑은 것 같은데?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던지 말던지 알아서 해라.
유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김블루 유튜브 스밍 돌리고 자라.
아, 재밌어?
이 할만해?
종종 하면. 오케이.
한 십오만 년에 한번.
들어왔어요.
음, 너는 친구랑 게임에서 이겼냐? 멀쩡한 총 들고 이겼냐? <laughs> 너들은 멀쩡한 총 들고는 이기냐?
이거 갑자기 가슴을 휘어 판다고? 시청자분들의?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다 컨셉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쳐요.